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삼 장과 사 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삼 장은 스룹바벨과 예수아의 인도하에 성전 재건 공사가 시작되는 내용이고, 사 장은 방해하는 사람들로 인해 성전 공사가 중단되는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으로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고국으로 귀환한 백성들은 스룹바벨과 예수아의 인도하에 먼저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모세의 율법을 따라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허물어지고 불에 타버린 성전을 재건하는 공사를 시작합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일 차 포로 귀환을 주도한 사람들입니다. 예수아는 대제사장이었는데요. 예수아라는 이름은 야훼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인데 학개와 스가랴서에는 여호수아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장을 보면 성전의 기초를 놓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찬양으로 화답하며 야훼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야훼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야훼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자, 이들의 마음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죠. 오랜 세월 힘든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온 백성들입니다. 그 중에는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짓밟히는 것을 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고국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게 되었으니, 그리고 성전의 기초를 놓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웠겠어요? 한편으로는 예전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에는 미치지 못하는 초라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기도 했겠죠. 그래서 이런 마음들로 대성통곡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전 건물의 웅장함과 화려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의 마음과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웅장하고 화려한 성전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에 걸맞는 삶을 살지 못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 짓밟힌 것처럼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밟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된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전 재건 공사가 감격 가운데 진행되고 있을 때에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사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자, 여기서 말하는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 그러니까 성전 재건을 방해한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성전 건축에 자기들도 참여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내세운 명분은 자기들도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성전에서 제사 드리기 위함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다른 속셈이 있었던 것이죠. 사마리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나서 앗수르의 식민 정책에 따라 다른 지역에서 이주해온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칠십 년 만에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자 하니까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성전 건축에 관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들의 의도를 간파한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이들의 요구를 거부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다른 신을 섬기는 그들과 함께할 경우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릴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또다시 조상들의 잘못을 반복하는 우를 범할 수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제안을 거절하자 그들은 본격적으로 성전 공사를 방해합니다. 직접적으로 방해하기도 하고 또 관리들에게 뇌물을 줘서 방해하고 결국 왕에게 글을 올려서 왕의 명령으로 성전 공사가 중단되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교묘하게 방해하고요. 집요하게 방해합니다. 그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사마리아 사람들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또다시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혼란에 빠졌을 겁니다. 죄와 타협하고 세상과 타협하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거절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노라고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 잠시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마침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 각 사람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탄의 궤계를 분별하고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